요걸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Date를 뭐 D라고 하나 잡읍시다. 뭐 new는 안 써도 되고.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재의 시스템에 있는 시간을 갖고 오죠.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PC. 그리고 이게 되게 위험한 게 뭐냐면 요번에 오픈 하나 했는데 제가 오후 5시까지 다음날 일정을 변경할 수 있는 시간 제한을 제가 5시로 걸었어요. 전날 5시. 그런데 PC 시간을 조작해가지고 <laughs> PC 시간 바꿀 수 있죠. 윈도우는. 뭐 바꿔가지고 핸드폰은 못 바꾸지 않나요? 핸드폰도 바꿀 수 있나요? 어쨌든 이걸 조작해가지고 변경을 하는 거죠. 페널티를 안 얻기 위해서. 그러면 이 시간을 어디서 갖고 와야 돼요? 서버에서 갖고 와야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은 이런 조작의 우려가 생긴다. PC의 조작의 우려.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처리하면 되죠? 뭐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앱을 실행시켰을 때, 페이지에 띄웠을 때 서버에서 데이터를 하나 내려주죠. Timestamp를 하나 내려줍니다. 이 timestamp도 조작할 수가 있게 하면 안 되겠죠. Timestamp는 암호화해서 내려줘야겠죠. 그래도 복호하는 코드를 내가 다 까볼 수 있죠. 하지만 한 단계 좀 힘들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. 일반인들은 이게 해킹하기가 힘드니까. 그래서 조금 어렵게 해놓는 거예요. 또 하나, 이게 이제 1단계, 1차 처리고요. 그래서 화면상에 어차피 5시가 초과됐습니다. 알려줘야 되잖아요. 그 처리를 위해서 이걸 쓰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서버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? 클라이언트에서 올릴 때 토큰 형태로 그 클라이언트의 시간을 같이 올리죠. 그래서 서버 시간과 비교하죠. 그렇게 비교합니다. 또 하나 방법은, 또 하나 아이디어는 내가 처음에 이제 보통 소켓을 다 연결한다고 했죠. 실시간 처리 때문에. 소켓을 연결할 때 현재 PC에 있는 시간을 줘요. 그래가지고 서버 시간과의 diff를 뜹니다. 그랬더니 42ms가 차이 났어요. 서버랑. 실제로 차이 거의 안 납니다. 요즘에는 왜냐면은 다 위성으로 맞추잖아요. 핸드폰도 그렇고. 그래서 이 거의 오차가 별로 없거든요. 이 42sec라는 걸 갖고 돌죠. 그러니까 해커는 이게 뭔지 모르죠. 42라는 숫자가 뭔지 알면은 뭐 할 수 없는 거고. 그 다음에 이것도 그대로 안 써도 되죠. 이 42라는 값 자체도. 내가 한번 hashing해서 써도 되죠. 한번 틀어도 되고. 그 알고리즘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정하면 되죠. 서버랑 클라이언트 약속만 되면 되니까. 어쨌든 이 값을 내려 보내주고 서버 나중에 save 눌렀어요. Save 눌렀을 때도 이 값을 비교해 보면 되죠. 그럼 얘가 조작했으면 이게 아니겠죠.
클라이언트에서 어떤 시간을 조작을 했으면 이 시간하고 다르겠죠. diff time이. 근데 <laughs> 이것도 웃깁니다. 왜 웃기냐면 이 millisec라는 게 1000분의 1초인데 만약에 오차가 만분의 1초의 오차가 생겼어요. 근데 시계가 똑같이 가지 않잖아요. 약간 느리게 갈 수도 있거든, PC가. 하필. 그래서 1ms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내가 오차 범위를 플러스 1ms를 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저는 어떻게 주냐면 한 300ms 이렇게 줍니다. 왜냐면 이렇게 줬더니 안 된다고 고객센터 문의가 오는 사람들이 있죠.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PC랑 서버랑 시간 차이가 많이, 이게 시계가 다르게 가는지 <laughs> 속도가. 하여튼 이렇게 넉넉하게 주면 문제가 없습니다. 그래도 이거 1초도 안 되잖아요. 1초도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다 검증이 된다. 그래서 요 값은 암호화했는데 클라이언트에서 복구 안 하죠. 이 42를 노출시키면 안 되겠죠. 암호화된 거 그대로 갖고 옵니다. 그럼 해커는 어떻게 해킹해요? 이거를 제가 뭐 4, 2, F, B 뭐 이렇게 떨어졌어요. 이걸 우리가 암호화했더니. 그럼 요걸 딱 내려주죠. 그럼 사용자는, 해커들은 어떻게 알죠? 요 값을 제가 뭐 X라고 해서 줬어요. 이 X 값을 내가 알 수가 있죠. HTML parsing하면. 그래서 요 값을 그대로 가져다가 서빙할 때 같이 실어주죠. 이해돼요? 내가 사용자, 우리 서버에 접속을 했어요. 접속해서 요 값을 받아왔죠. 이 받아온 값을 가지고 계속 내가 잘못된 요청을 보낼 수가 있죠. 조작된 요청을. 계속 보낼 때 요 값을 실어 보내면 되죠. 그러면 어떻게 이걸 방지할 수가 있을까요? 답은 없습니다. 현재까지. 이걸 방지할 수 있는 답은. 그래서 우리가 그 JWT 토큰을 쓰는 거죠. 토큰을 header에다가 하나 더 심어놓고 서버하고 매핑, 우리 세션 아이디 매핑 시키듯이. 서버에 세션 아이디가 있고 클라이언트 세션 아이디가 있는데 요거랑 그 다음에 실제로 브라우저에 쿠키든 local storage든 심어 있는 값이랑 요거랑 다 비교하는 게 쿠키잖아요. 그것처럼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 그래서 요거의 값을 계속 바꾸는 겁니다. 주기적으로. 이걸 X라고 처음에 줬다면 쉽게 예를 들자면 이렇게는 안 하지만 다음에는 Y로 주는 거예요. 5분 후에는. 또 5분 후에는 Z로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주면 해커들이 만든 프로그램은 계속 X만 찾겠죠. 그럼 걔는 우리가 이거 바꾼 값, 우리가 X에서 뭘로 바꿀지 모르잖아요, 걔는.
걔가 요걸 X, 이제 Y로 오네? 에다가 옛날에 그런 거 있죠. 우리가 도배하는 거, 게시판에 광고글 막 도배하는 거, 그런 거. 이걸 토큰이라 부르죠, 우리가. 이것도 토큰이라 부르는데, 이거를 폼 태그 사이에다가 심어줘 놓는 거예요. 근데 그 심어 놓는 값이 X에서 Y로 바뀌죠. 계속 바뀝니다. 그럼 해커가 X에서 Y로 바뀌었어. Y로 딱 고치는 순간, 고치는 시간이 예를 들어서 5분 정도 걸린다. 그럼 5분 후에 우리는 또 Z로 바뀌겠죠. 계속 바꾸는 겁니다. 계속 바꾸는 거. 수시로. 그래서 요즘에는 소켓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소켓으로 계속 바꾸죠. 계속 바뀝니다. 그래서 Trello든 뭐든 이렇게 여러분들 소켓이 불려 있는 사이트들을 콘솔 창 띄워놓고 보면 이제 물론 이제 debug mode로 콘솔 찍었기 때문에 거의 나오지 않지만 beta open이나 뭐 이런 거 같은 거 볼 때 어떤 사이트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계속해서 뭐가 찍히고 있는데 이게 그 처리하고 있는 거예요. 요거를 안 찍죠, 요즘에는. 그래서 개발자들이 똑똑하니까. 그래서 어떻게 하죠? 소켓을 패킷을 잡죠. 패킷 잡는 프로그램은 많거든요. 특히 윈도우는. 패킷을 잡으면 이 값이 예전에 다 노출됐는데 요즘에는 HTTP, 그래서 HTTPS를 쓰는 거예요. 그럼 소켓도 HTTPS 상으로 가야 되겠네요. 그래서 브라우저는 소켓을 웹소켓을 쓰죠. 그냥 socket.io, 웹소켓이 안 되는 브라우저, IE8, 9 이런 애들은 socket.io, 그 웹소켓이 안 돼요. HTML5의 기능이거든요, 웹소켓은. 그래서 걔들은 안 되는데, 안 돼가지고 socket.io라는 게 나온 거죠. socket.io는 브라우저에 HTML request인가? 아니, 뭐지? XML request인가요? 하여튼 요 객체를 쓰는 거잖아요, 브라우저에. 요거는 예전 HTML4, 5 이전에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요걸로 구동이 됩니다. 그리고 브라우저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. polling을 할지 long polling을 할지. 어쨌든 그런데 요즘에는 다 웹소켓이 되죠. 웹소켓 안 되는 브라우저 없잖아요, 현재로는. 특히 이제 모바일은 다 되죠. 그래서 웹소켓을 씁니다. 그래서 웹소켓으로 하는데 HTTPS로 가려면은 이렇게 써야 되죠. WSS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 T 프로젝트에 소켓을 달고 싶으신 분들은 WSS로 써야 돼요. local 개발할 때는 WS로 쓸 수밖에 없어. localhost는 HTTPS가 없잖아요, 우리가 인증서가. 그래서 local이면 환경이 요거, 아니면 요거 이렇게 갈 겁니다. 우리도. 이렇게 해야지 요 패킷을 해킹 못한다. 예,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백그라운드에서 계속해서 이걸 맞추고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인터넷 뱅킹 같은 경우는 무조건 ActiveX 옛날에 깔았잖아요. ActiveX가 이 짓거리 하고 있었던 거죠. 근데 요즘에는 ActiveX 안 깔아도 되죠. 소켓으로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보안 기법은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데 저도 잘 몰라요. 제가 모르는 것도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보안회사 한번 취업하는 것도 괜찮아요. 한 1년 정도? <laughs> 한 1, 2년? 우리가 뭐 안랩에 입사를 했어요. 안랩에 입사했다고 해서 그 내가 백신 소스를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거의 못 본다고 보시면 돼요. 그쪽 부서는 따로 있거든. 그래서 연구 파트로 들어가거나 뭐 이제 거기서 경력을 많이 쌓거나 이렇게 해서 가는데, 일단 일반적인 보안회사, 이제 웹 보안 회사라든지 아니면 큰 회사 가면 되죠. 금융을 하는 회사, 뭐 토스 같은 회사, 이런 회사에 지금 입사하면 다 볼 수 있을 거예요. 서버 개발 쪽으로 가면. 네. 그래서 그런 경험도 한번 쌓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근데 지금은 웹 쪽은 보안이 뭐 그렇게 할 게 없어요. 저번에 한번 제가 PG사 연결하는 거 말씀드렸잖아요. 서버가 두 개입니다. 실제로. 이쪽 서버가 있고 이쪽 서버가 있어요. 그래서 이쪽 두 개 서버 사이에는 secret key로 통신을 하고요. 고객 브라우저는 이렇게 통신하죠. 그 클라이언트 키로. 다 마찬가지예요. API 요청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그 뭐 국토부에 무슨 data.go.kr 여기서 데이터 우리가 가져올 수 있잖아요. 공개된 거. 뭐 2020년도에 남녀 비율 뭐 이런 거, 지역별 인구 통계 뭐 이런 것들은 다 공개돼 있으니까 그런 거 가져오면 다 거기서 등록해야 되죠. 내 키를. 토큰을 다 등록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주면 실제로 클라이언트가 받는 경우는 없어요. 클라이언트가 던지면 여기서 이렇게 비교를 하죠. 그래서 이 사람의 이 클라이언트 키가 네가 지금 물고 있는 세션하고 맞냐? 이 브라우저하고 나하고는 로그인은 여기서 했을 거 아니에요, 최초에. 하지만 데이터는 여기서 갖고 오죠. 그러니까 우리 사이트에 로그인 했지만 카드 결제는 카드사에서 할 거 아니에요. 그럼 카드사하고 우리 서버하고의 계속 통신합니다. 이 사람이 로그인을 정상적으로 했다 그러면 통과되겠죠. 근데 해킹을 했다 그러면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또 뭐 여기 장치가 많죠. 네 카드냐, 네 소유주냐. 그러니까 직원이 법인카드 가지고 뭘 쿠팡에서 뭘 살라 그러면 안 되고 막 그렇잖아요. 카드 등록해야 되고 본인 소유가 아니니까. 쿠팡 이츠 같은 경우도 그렇죠. 본인 소유의 카드가 아니면 아예 등록 자체가 안 돼버리죠. 그건 보안 때문에 그런 겁니다. 그래서 되게 불편하죠, 고객들은.